마포 길교회 김요한 목사님과 임은진 사모님은 매일 두 시간 이상 기도회를 인도하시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무수히 받으셨다고 합니다. 기독교인의 꿈과 환상 해석 한번 들어보세요. 기도할 때 꿈과 환상으로 뱀이나 징그러운 벌레들을 보여주시는 것은 주로 음란의 영이 역사한다는 뜻이다. 뱀이 그 사람의 몸을 감고 있는 모습이나 구더기 같은 벌레들이 온 몸을 뜯어먹는 모습이 보인다. 남편의 외도 때문에 근심하여 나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다. 불신자들 뿐만 아니라 교회에서 장로, 집사의 직분을 가진 이들조차 음란의 영에 사로잡혀 벗어나지 못하는 모습을 자주 본다. 호텔에서 근무하는 한 자매님은 수많은 사람들이 낮이나 밤이나 아내가 아닌 다른 여자, 남편 아닌 다른 남자들과 함께 호텔로 찾아오는 경우가 많아 그들의 모습을 볼 때마다 결혼하고 싶은 생각이 싹 사라진다고 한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께 죄를 이길 수 있는 성결의 영을 달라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해야 한다. 하나님께서 앞으로 집사님에게 물건을 열어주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러나 그 집사님은 예언 기도를 받은 후 집에 가서 곰곰이 생각해 보았지만 자기에게는 전혀 물질적인 복이 올 것이 없어 잘못된 예언이라고 생각했다. 시댁이나 친정에서 받을 재산도 없었고 남편이 사업을 하는 것도 아니며 예수 믿는 사람이 그런 기도를 받았다고 해서 로또 복권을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저 그동안 작은 집 한 채를 구입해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상황이었다. 그런데 그 기도를 받은 후 집사님이 평당 백만 원에 구입한 백 평짜리 주택에 고층 아파트가 들어오는 바람에 평당 오백만 원에 팔아 사억 원이 생겼다고 한다. 그 집사님은 나를 찾아와 예언 기도를 무시한 것을 회개합니다 하시며 앞으로는 더욱 기도 생활에 힘쓰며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살겠다고 말씀했다. 개구리는 삶에 시끄러운 재앙이 있음을 뜻할 때가 많다. 자기는 편안하게 살고 싶지만 시댁이나 친정 식구들과 같은 주변 환경을 통해 시끄럽게 어지럽히는 악한 영들이 역사하는 경우가 있다. 남편 사업이 부도가 나서 빚쟁이들에게 많은 고초와 시달림을 당하거나 형제나 친구들에게 보증을 서주었다가 참담한 일을 겪는 가정도 의외로 많다. 어느 교인은 대기업에 성실히 다니면서 잘 살고 있었는데 누나가 사업을 한다며 보증을 서달라고 부탁해 할 수 없이 해주었다. 그런데 일 년 만에 사업이 망하고 누나의 빚 사억 원을 하루아침에 짊어져 월급이 압류당하고 경매로 집에서도 쫓겨나게 되면서 아내와 그 자녀들이 많은 고통을 겪었고 좋은 회사도 그만두게 되었다. 너희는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라. 만일 너에게 갚을 것이 없으면 네가 누운 침대까지 빼앗길 것이다. 잠언 이십이 장 이십칠 절. 때로는 가족 중 한 사람이 아파서 그 가정의 모든 생활 리듬이 깨져버리는 경우가 있다. 병원에 심방을 가보면 한 사람의 질병을 통해 온 가족이 잠도 자지 못하고 식욕을 잃고 괴로움을 겪는 모습들을 본다. 또한 노부모를 모시지 않으려고 형제간에 서로 싸우고 형제들이 유산 문제로 법적인 소송까지 해가며 남보다 더 못하게 의가 상할 대로 상하는 일도 자주 대한다. 결혼한 부부가 친정이나 시댁에서 들려오는 문제로 참된 행복을 갖지 못하고 고통받기도 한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내 삶 속에 개구리와 같은 시끄러운 재앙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한다. 파리 역시 더러운 악령을 상징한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 나오는 귀신의 왕 바알세불도 파리의 왕이란 뜻이다. 기도하다가 환상과 꿈으로 파리가 보인다면 마음과 삶에 정결하지 못한 점을 회개하고 파리와 같은 더러운 영은 떠나갈지어다 물리쳐야만 하는 모든 일들이 잘 풀릴 수 있다. 십억 원의 재산을 갖고 있던 분이 다단계 사업을 하다가 삼억 원을 잃었다. 다시 채우려는 마음으로 무리해서 건물을 샀는데 오히려 사기를 당해 지금은 빚만 삼억 원이 되어버렸다. 어떻게 해야 그 돈을 다시 찾을 수 있을까요? 해서 나를 찾아왔다. 십억 원이 있어도 만족함이 없어 더 벌려고 하다가 넘어진 그의 모습을 보며 현재 내게 주신 은혜에 만족하고 감사하며 사는 마음이 큰 은혜요 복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쥐와 박쥐도 더러운 영이 역사하는 모습인데 컴퓨터 중독, 음란 사이트나 게임 중독, 술, 담배 등을 끊지 못하고 방황하는 청소년들을 위해 기도할 때 주로 보인다. 사탄은 사람들의 마음을 어둡게 하고 혼란하게 만들어 하나님의 말씀의 빛을 보지 못하도록 역사한다. 요즘 많은 아이들이 학교 가기 싫어하고 휴학하며 방문을 걸어 잠그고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서 음란 사이트나 폭력적인 프로그램, 인터넷 도박 같은 게임을 하며 생활한다. 부모가 자녀들을 위해 늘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바로 세우는 은혜를 입어야 한다. 주사랑교회 김재홍 목사의 간증이다. 나는 배우자를 위한 작정기도를 통해 믿음의 배필 이숙경을 만났다. 작정기도가 끝나는 날 꿈에서 아내가 다니는 한신교회 이중표 목사님이 나타나셨다. 장면이 바뀌더니 의자에 앉아있던 한 아가씨가 일어나 사뿐사뿐 다가와 나에게 폭 안겼다. 동시에 하나님의 음성이 선명하게 들렸다. 이 아가씨가 너의 배필이다. 그래서 나는 당장 한신교회를 찾아갔다. 그리고 전도사님을 만나 내 꿈 이야기를 들려주며 꿈속에서 본 여인의 얼굴과 머리 모양, 입은 옷과 스타킹 색깔까지 자세히 말해주었다. 전도사님은 내 이야기를 진지하고도 신기하게 듣더니 결혼 문제를 놓고 기도하고 있던 한 자매를 데려왔다. 만나보니 놀랍게도 꿈에서 본 사람과 동일인이었다. 얼굴 모양, 스타킹 색깔, 옷 색깔, 머리 모양까지 완전히 복사판이었다. 결국 우리는 팔월에 만나 십일월에 결혼했다. 하나님은 내게 기도를 통해 영적인 배필을 붙여주셨다. 예찬교회 김정호 목사의 간증이다. 내가 이십칠 세 되던 해 우리나라 최대 악기 생산업체에서 근무했다. 임은진 사모님이 이제부터 배우자를 위한 작정기도를 하라고 권고하셨다. 기도하던 어느 날 깜빡 잠이 들었는데 꿈을 꾸었다. 깜깜한 길에서 내가 시커먼 옷을 입은 세 남자들에게 구타를 당하고 있었다. 빠져나오려고 안간힘을 쓰며 살려달라고 힘껏 소리를 질렀더니 어디선가 흰 옷을 입은 한 자매가 나타나 시커먼 옷을 입은 세 명에게 사탄아 물러가라 하고 담대하게 호통을 치니 어느 틈에 그들이 슬그머니 사라져버렸다. 그 자매는 내 옷에 묻은 흙을 털어주며 믿음대로 됩니다 하고 말해주었다. 얼마나 고마웠는지 연신 고맙다는 인사를 하다가 그만 잠이 깼는데 꿈이라지만 어찌나 생생하고 좋던지 꿈을 깬 것이 참으로 아쉬웠다. 얼마 뒤 사모님이 물으셨다. 기도하니 어때요? 응답이 있나요? 사모님, 응답인지는 모르겠지만 얼마 전 이런 꿈을 꾸었어요. 그 자매의 얼굴도 자세히 보았고요. 그러자 사모님이 이런 말씀을 해주셨다. 형제님에게 배우자를 놓고 작정기도를 하라고 했을 때 어느 자매에게도 배우자를 위해 기도하라고 권했어요. 그 자매도 얼마 전 꿈을 꾸었다는데 졸졸졸 소리를 내며 맑은 시냇물이 흐르는 곳에 가서 물을 가만히 들여다보니 한 형제의 얼굴이 보이더래요. 우리는 그렇게 만났다. 목사님의 주선으로 결혼을 전제로 교제하다가 결혼하여 아들과 딸을 낳고 행복한 믿음의 가정을 이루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한다. 딸은 예배 때마다 피아노 반주를 하고 아들은 드럼을 치며 내 목회 사역을 귀하게 돕고 있다. 한 자매님이 환청으로 오랜 세월 고통받고 있다며 기도받으러 찾아왔다. 그녀에게 손을 얹고 악한 영들을 물리치는 대적기도를 하는데 환상으로 천장에 목을 매달고 자살한 사람이 보였다. 그 집안에 자살의 영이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죽음의 영을 물리치는 기도를 힘차게 하고 나서 나중에 알고 보니 실제로 그 집안에 목을 메고 자살한 사람이 있었다. 또 다른 집사님의 가정도 친척 중에 여러 명이 자살했는데 그 죽은 영혼을 따라다니던 귀신이 주변의 다른 친척들에게 자주 나타나 자살하도록 마음을 충동질했다. 결국 사촌 언니가 자살한 친정어머니 제사를 지내고 나서 다음날 자살했다. 집사님은 장례식에 가지 말라는 감동을 주님께서 주셔서 고민하다가 그래도 인정에 끌려 출발했는데 차가 갑작스럽게 고장이 나서 카센터에 들렀다. 수리비가 백오십만 원이 나올 만큼 크게 망가졌다. 하나님이 가지 못하게 막으시는구나 깨닫고 교회로 와서 집사님은 죽음의 영, 자살의 영을 물리치는 대적기도를 했다. 또 다른 자매님은 병원에서 삼 개월밖에 살 수 없다는 진단을 받고 꿈을 꾸었는데 악한 영이 망치와 대못을 가지고 자신을 죽이겠다며 달려들었다. 깜짝 놀라 목사님을 초청하여 기도받고 그 집안에 역사하던 죽음의 영이 괴로워하며 떠나가는 것을 환상으로 보고 치유받은 일도 있었다. 이처럼 악한 영은 여러 환경을 통해 사람들을 괴롭히고 결국 죽음으로 끌고 간다. 그러므로 늘 깨어 기도하며 마귀를 대적해야만 각종 문제가 해결되고 병이 떠나가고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다.
이천칠 년 경주 순복음교회에 부흥집회를 인도하러 갔다. 그런데 이 주 전부터 남편 목사님과 내가 경주에 못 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몸이 무척 아프고 힘들었다. 경주는 일찍부터 한국의 대표적인 절들이 터를 잡고 있는 곳이라 그런지 이천오 년에 부흥집회를 하러 갔을 때도 다른 곳보다 몇 배 더 힘이 들었다. 사탄의 역사가 강한 지역으로 복음을 선포하러 가려고 하니 일찍부터 악한 영이 방해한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다. 힘든 몸을 간신히 이끌고 비행기를 타고 경주에 도착하여 삼 일 집회를 인도하는 중에 꿈을 꾸었는데 사자만한 큰 누렁이 개 한 마리가 내게 달려들었다. 순간 나는 발을 힘차게 휘둘렀는데 잠을 깨보니 실제로 내가 창문을 향해 힘차게 발길질을 하고 있었다. 마지막 집회를 끝내고 우리 교회로 돌아오자 머리가 시원해지고 천국에 온 것처럼 기쁘고 행복했다. 사탄의 역사가 강한 지역에서 목회하는 분들은 더욱 많이 기도하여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히 채워져야 악한 영에게 붙잡혀 있는 영혼들을 구원할 수 있을 것이다. 교회의 한 청년을 위해 교인들이 사십 일간 돌아가며 금식 기도를 하고 있었다. 내 순서가 된 날 금식하는데 힘들고 어지러워 꼼짝없이 누워 있었다. 밤 열 시 기도회 시간에 간신히 교회에 도착해 청년을 위해 중보 기도를 하는데 환상으로 큰 바윗돌이 그 청년의 머리를 누르고 있는 모습이 보였다. 나는 그 순간 생각을 통해 역사하는 악한 영의 저주를 끊는 기도를 하기 시작했다. 기도 중 주님이 내게 이런 말씀을 하셨다. 내 자녀를 위해 금식하며 기도해 주어서 정말 고맙다. 주님은 당신의 자녀를 위해 하루라도 금식한 것을 고맙게 여기시고 기뻐하셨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에게 목회할 사명이 있는지 궁금하다며 상담하러 온다. 많은 목회자들이 너무나 쉽게 평신도들에게 이렇게 권하는 것이다. 당신은 주의 종의 사명이 있어. 더 늦기 전에 빨리 신학교 가서 하나님께 혼나지 말어. 사업이 안 된다고, 자식이 속썩인다고, 자신이 질병에 걸렸다고 해서 그 모든 문제가 주의 종이 되지 않아 그렇게 되었다고 해석하는 것은 위험하다. 수많은 평신도들이 이런 목회자의 조언을 받고 정말 신학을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징계받을까 두려워하고 뚜렷한 소명의식도 없이 신학교에 들어가서 고민하고 방황한다. 하나님께서 소명을 주신 사람은 스스로 분명한 소명의식을 갖고 있다. 그런데 그저 삶이 잘 안 풀린다고 남의 조언만 듣고 뒤늦게 신학하는 분들은 대개가 자기 생각이다. 대체로 오십 세가 넘어서 이런 상담을 해오시는 분들은 거의가 그렇다. 하나님께서 정말 주의 종으로 부르셨다면 일찍부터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지성, 영성, 감성, 인성을 개발하고 준비시키지 않으시겠는가? 그런데 전혀 준비도 되지 않은 상황에서 뒤늦게 신학을 한 후 목회를 시작하신 분들은 대부분 이도 저도 아닌 어정쩡한 상태로 머물러 있다. 목사 안수를 받아도 영역이 없다 보니 교회를 개척해도 찾아오는 사람이 없고 전도도 안 된다. 얼마 전 육십구 세가 되신 장로님이 찾아오셔서 어떤 목사님에게 기도를 받았는데 신학을 해서 목회자가 되라고 했단다. 그것이 너무 고민이 되어 나를 찾아오셨다. 그렇다면 칠십오 세쯤 신학을 마치고 그때부터 목회를 시작해야 하는데 그것이 과연 가능할까? 본인의 분명한 소명의식이 없다면 끝까지 장로님으로 그 교회에 충성하라고 말씀드렸다.